이 행성은 지금 큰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 감염이 퍼지는 날엔 행성 거주민 전체가 전멸할 거예요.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밤에 움직이는 건 위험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낮이 되면 감염체들은 녹아버리죠. 해가 뜨면 나가서 놈들의 구조물을 불태우세요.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해가 지면 감염체들이 나와 우리 문을 두드릴 겁니다. 해가 떨어졌군요. 날이 밝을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버텨내야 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하늘에서 감독하겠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저 왕저글링들을 조심하세요. 놈들은 빠른 데다가 언덕을 오르내릴 수도 있으니까요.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세계들이 다시 날아오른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의 적은 테란인 것 같습니다.
침착하게.
하늘, 나의 것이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최전방 배치 중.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 녀석이 꼭 그곳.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연구 끝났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하늘, 나의 것이다.
가서 도와줘.
조금만 있으면 날이 밝을 겁니다. 그러면 감염체들도 모조리 녹아버릴 거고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보급품이 부족해. 정산 고고!
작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날이 저물기 전에 감염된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야 합니다. 제가 표시해둔 구조물부터 시작하시죠.
몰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연구 완료야. 업그레이드 끝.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하게.
진행 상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감염이 많이 남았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있잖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공대장 다시 날아오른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 가는군요.
우리 기지가 아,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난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또 어둠이 내리고 싸울 시간이 됐군요. 놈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이제 절반 정도 왔습니다, 사령관님. 아직 늦지 않았어요. 우린 이 행성을 구할 수 있어요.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움직이를 준비했다. 적이 내 유닛을 배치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저 폭독충 녀석들과는 거리를 유지하세요. 아시겠지만 괜히 저런 이름을 갖게 된 게 아니거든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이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녀석들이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 기지를 공격 중이야. 확인해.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이 전투 광물이 부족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아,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끝.
우리의
상황이 안 좋아 보여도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동이 거의 다 텄습니다.
동맹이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하늘은 나의 것이다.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대양용기 가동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을 펼치고 있어.
지구 집정연합 시절 이후로 이렇게 아슬아슬한 경험은 처음이네요. 저희를 구해주셔서 감사해요, 사령관님.